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지금 오랜만에 녹화를 진행하는데 사실은 한 달 동안 어, 훈련소에 갔다 왔어요. 한 달 동안 어, 군대, 네, Korea Army Training Center에 잠깐 갔다 왔고요. 어, 한 삼 주 지난 것 같은데 훈련소에 한 사 주 정도 있었는데 그 사 주간의 기간이 진짜 길게 느껴졌는데 나와서 지금 삼 주가 지났는데 삼 주 동안의 기간은 진짜 화살처럼 진짜 쏜살같이 지나가는 것 같아요. 예, 군대 가서 진짜 많은 걸 느끼, 느낄 수 있었는데 제가 인터넷에 많이 중독됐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 이 다른 그, 그러니까 영상 매체라든지 아니면 다른 유튜브도 그렇지만 다른 어, 매체들이 항상 이 인터넷 통해 접근이 가능하니까 되게 그걸 무의식 중에 계속 보고 있었는데 제가 군대에 가고 나서야 아, 내가 이게 중독이었구나. 내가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내가 요즘 인터넷에 너무 지배를 받고 있었구나 하는 사실을 진짜 직접 느끼게 되었어요. 이제 알고 있는 거랑 또 느끼는 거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 좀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아, 내가 진짜 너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조금 모자람이 많지 않았나, 그런 걸 좀 깨닫게 되는 예, 시간이었어요. 그것 말고도 사실은 그 훈련소에 있으면 육체적으로 좀 힘들고 그리고 또 음, 뭐랄까 자유가 없으니까 굉장히 좀 답답한 느낌이 많이 들지만 그래도 그래도 얻은 것 중에 가장 좋은 거는 책을 읽을 시간이 굉장히 많다고 느껴졌어요. 왜냐하면 지금에 와서 느끼는 건데 이 주의력이라고 하는 게 인터넷 이 중독이랑도 연결되는데 워낙 우리는 그 모든 정보를 처리하는 데는 하나, 하나뿐인데 그 내가 처리할 수 있는 한계가 동시에 뭐 책을 읽는다든지 동시에 좀 다른 말들을 들으면서 이런 두 가지 일, 기껏 해봤자 두 가지 일밖에 못하는 건데 항상 이 정보의 흐름 속에 노출돼 있다고 생각되는데 군대에 있으니까 그런 정보에 노출되는 시간이 적다 보니까 이 지적 피로도가 굉장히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책이 있으면 당장 십오 분, 십 분 이렇게 누워있을 수 있는 시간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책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는구나. 그러니까 사회생활에서 내가 뭐 하나하나를 선택할 때마다 그 다른 정보들을 모두 다 취합해서 최적의 가성비, 최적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런 주의력이 소모되고 있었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진짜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참 좋았다. 그래서 그런 군대에서 느꼈던 교훈들을 지금 한 삼 주 동안 유지하려고 되게 노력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잘 지켜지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일찍 자고 있는 거, 일찍 자고 있는 게 지켜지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거 말고도 예, 다른 인간관계에서도 내가 좀 뭐랄까 너무 많이 욕심을 내고 있었구나, 내가 너무 이상적인 삶을 쫓고 있었구나 하는 거를 많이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군대에 있으면 되게 그냥 고마운 감정을 많이 느껴요. 자유를 억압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단지 그냥 내가 어 뭐랄까 음, 그 자유롭게 뭐 만화책을 본다든지 아니면 자유롭게 영화를 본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멍 때릴 수 있다는 시간이 주어진다는 것 자체를 너무 당연스럽게 생각했는데, 그런 시간 자체가 우리 국방부에 계신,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계신 우리 군인들이 헌신해줘서 내가 이렇게 편안함을 누릴 수 있구나, 그들에 대한 감사함을 느끼면서 동시에 네, 음, 그쪽 사람들은 이제 이런 자유를 빼앗기면, 빼앗기면서 생활하고 있구나. 근데 그, 근데 그 상황도 의미가 있구나. 저 나름대로는 그렇게 느꼈어요. 왜냐하면 그 안에서는 사람들이랑 뭐랄까 관계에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특히나 다른 거에 빼앗기지 않고, 물론 상명하복이라고는 하지만 그 관계 안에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왔다 갔다 하는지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예, 되게 어, 그런 것에서 깨달음을 얻은 것 같아요. 역시 관, 사람은 관계 안에 있어야 어떤 의미를 가지고 살 수 있구나라는 걸 느낀 것 같아요. 그거 말고 어, 책을 몇 권 읽었는데요. 어, 회복 탄력성이랑 책이, 책이랑 그리고 성격의 탄생, 아니면 또 어, 나는 왜 혼자가 편한 걸까? 아니면, 아니면 또 무슨 위험한 심리학, 이런, 이런 심리학 관련 책들을 많이 읽었는데 와, 되게 많은 걸 깨달은 것 같아요. 군대에서 제가 결국엔 느낀 건 인간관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인간관계를 어, 조금 밀도, 좀 밀도 있게, 그리고 정량적으로, 그리고 또 과학적으로, 물론 하드 사이언스는 아니지만 소프트 사이언스가 들어갔지만 최근에는 하드 사이언스처럼 발달하고 있는 게 심리학 분야인데 그런 걸 되게 많이 느낄 수 있었어요. 그런 걸 어, 느끼다 보니까 음, 세상을 보는 관점이 한 달밖에 안 됐는데 굉장히 크게 달라질 수 있어서 어, 너무 좋았다. 그런 생각을 해서 이런 걸 좀 녹음, 어, 녹음해서 여러분들께 올리고 싶었어요. 음, 네. 오늘은 제 브이로그라고 하나요? 브이로그 아직 무슨 왜 그렇게 되는지 정의를 못 봤는데 예, 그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안녕.